여러분, 이 세상에 인간관계들 가운데 가장 힘들고 복잡한 관계가 있다면 가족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가족관계. 이미 한 자녀가 있는 가정에 동생이 한 명만 더 태어나도 새로 태어난 이 아이가 결혼을 하면 산술적으로 4가지, 조금 더 확대하면 11가지로 그 관계가 한꺼번에 확 늘어납니다. 시댁과 처가 친정 식구까지 합하면 거미줄같이 얽히고 설키게 되는 복잡한 그런 관계가 가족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면서도 가장 상처를 많이 주고받는 불가사의한 관계다, 그렇게 정의를 보통 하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부부였는데 그 이유가 뭘까? 여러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세상에 처음 이제 피조받은 아담과 하와가 왜 관계가 가장 좋은 부부였느냐? 대답이 이렇습니다. 이 부부에게는 장모나 시어머니가 없었기 때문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가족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힘들고 복잡 미묘하다는 얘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족 관계와 이 가정에서 행복을 경험하지 못하면 진정한 행복을 누리면서 세상 사는 것은 사실상 어렵다 하는 것이 인생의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정신의학자들 보고한 것을 보면 치매를 앓는 분들의 많은 수가 어린 시절 가정에서 가족관계에서 아름다운 기억이 없는 사람들이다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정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 같고 실패 속에서 전혀 소망의 그루터기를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돌아갈 가정이 있고 나를 품어줄 수 있는 단 한 사람의 가족이라도 있으면, 더 나아가서는 내 옆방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그 누군가의 기도 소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다 잃어버린 것이 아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늘 성경을 읽는 사람들인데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성육신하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완전한 인성을 가지셨던 예수님의 가족관계는 도대체 어떠셨을까? 이런 질문이 이제 우리에게 대두될 수 있죠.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육신의 가족들을 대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흐름을 표면적으로만 이렇게 보게 되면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 그 가족들을 대하시는 모습은 좀 의아합니다. 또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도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가족들로부터 받아들여지고 수용되기보다는 오히려 오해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있는 마가복음 3장 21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당면한 가족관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친족들의 태도입니다. 갈릴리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계신 예수님에 대한 가족들의 이 평가인데, 어머니 마리아를 비롯해서 가족들은 아마 갈릴리에 있지 않고 나사렛에 그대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겠죠. 갈릴리 지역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예수님께서 뭘 하고 다니시는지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 좀 남다르다, 그런 얘기도 들었을 거예요. 또 기적을 일으키고 아픈 사람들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더라, 아주 긍정적인 그런 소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이 얘기만 계속 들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문제는 유대 지도자들하고 사사건건 충돌하고 있더라, 목숨까지 위태한 그런 상황도 종종 발생한다더라, 그런 부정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은 가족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가족회의 끝에 예수님이 미쳤다 하는 결론에 이른 것이죠. 그래서 나사렛에서부터 갈릴리까지 거리상으로 한 46km 정도 됩니다. 그 거리를 달려와서 붙잡아 데리고 가려고 하는, 고향으로 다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생긴 겁니다. 자, 이런 가족들의 반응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는가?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33절에서 35절 사이에 나오는데 보십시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이 말씀을 피상적으로만 이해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혈연적 가족관계에 대해서는 지금 자기를 면회온 사람들 밖에 있지 않습니까? 끌고 가겠다고 하는 친족들이 밖에 있는데 그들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가 없으시고 형제 우애나 부모님에 대한 효심이 없는 아주 냉정한 그런 관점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처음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예수의 가족 이해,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 본문을 기독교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이 인용을 하면서 이 기독교는 우리나라의 전통 윤리에는 부합하지 않다, 불효의 종교로 오해받게 만든 아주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보십시오. 정내미가 뚝뚝 떨어지지 않습니까? 성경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들, 이 전통적인 부모 공경과 형제 우애의 개념이 없는 사람들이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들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와 기독교는 불효의 종교다, 그렇게 오해를 받았습니다. 아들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어머니와 형님을 걱정하는 동생들이 밖에 지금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면회를 요청하는데 뜻밖의 대답을 하시는 거죠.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들이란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모친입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들립니다.
근데 이 말씀 하나만 가지고 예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형제 우애도 없으신 분이고 효심도 없는 냉담한 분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 곤란합니다. 성경을 볼 때는 항상 전후 맥락을 보아야 되죠. 맥락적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서 속에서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드러나 있는 예수님의 생애 전체를 놓고 볼 때 예수님은 어머니에 대해서 또 형제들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어떤 이해를 가졌는가, 어떤 관점을 가졌는가 맥락적으로 살펴볼까요? 공생애를 사시는 기간 동안 가족들을 대하신 예수님의 실제적인 태도는 어땠을까요? 먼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12살 되던 해 유월절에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이 누가복음 2장의 기록을 보면 소년 시절 당시 예수님의 모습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51절 52절 말씀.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소년 시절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이후에 가나 혼인잔치에 참석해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첫 번째 공생애 기적을 행하시는 그 기적도 가만히 말씀을 자세히 보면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해서 기적을 일으킵니다. 어머니에 대한 지극적인 효성을 보여주는 더 결정적인 증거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운명하시기 직전에 특별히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통해서 증명되죠. 요한복음 19장 26절 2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어떤 의미입니까? 죽음에 이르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르기까지 가족을 귀하게 여기시고 어머니를 사랑하는, 또 섬기고 싶어하는, 봉양하고 싶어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의 이런 효도 정신과 또 예수님이 가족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했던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5장 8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이게 복음을 받아들인 기독교인들이 가져야 될 효도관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어머니 마리아와 가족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과 태도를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한 성경신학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자, 이 굉장히 중요한 키 문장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설교를 전체적으로 이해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자녀들에게 가족에 대한 시각을 넓혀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셨다. 그것을 잘 이해해야 한다. 어느 성경 해석학자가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우리가 가족들을 사랑합니다. 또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들만 사랑한 나머지 주변 이웃들은 어떻게 되든지 아랑곳 없이 주변 이웃들을 전혀 돌아보지 않는 가족주의에 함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해야죠. 자신을 아끼고 잘 가꾸어야 합니다. 그거 나쁜 일 아닙니다. 분명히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전혀 돌아보지 않고 자기만 사랑하는 이기적 자기애에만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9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보십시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우리가 조국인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애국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6월을 맞이해서 오늘 현충일이니까 우리 조국 사랑해야죠. 그러나 우리 민족, 우리나라만 최고고 우리나라만 너무 사랑한 나머지, 우리 동포들만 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른 나라 사람들, 다른 민족들, 타문화권에서 온 사람들 무시하고 혐오하는 국수적 민족주의에 빠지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생명적 관점에서 다시 보라는 거죠. 다시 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이 말씀 속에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들어있습니다. 두 가지 교훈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들이 예수 믿는 신앙을 중심으로 하나 되면 그 가정은 천국을 경험한다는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서 한 사람이 처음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가정에 분란이 일어나죠. 처음에는 가치관과 세계관의 충돌이 일어나고 가족관계에 문제가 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면서 사는 그 한 사람 때문에 나중에 보면 그 가정은 궁극적으로 복을 받게 된 가정으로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신 가정에서 혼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어떤 의미에서 궁극적으로 그 가정의 복의 근원이다. 그렇게 역사는 증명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을 해주는 겁니다. 성경과 기독교 역사 속에 가족 중 한 사람에게 복음의 씨앗이 떨어져서 그 사람이 그 가정에 썩는 밀알이 되고 마침내 그 가정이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어서 사회적으로까지 모범이 되고 두고두고 선한 영향력을 끼친 경우 그 신뢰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우리 서현교회만 하더라도 그런 간증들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객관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죠. 초기 한국 교회 역사 속에 1903년에서 1907년 사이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한국 기독교 역사 지금 130년을 훌쩍 넘겼습니다마는 긴 역사 가운데 복음이 처음 이 땅에 들어온 이후에 이 땅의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 1903년에서 1907년 이 사이는 완전히 성도들의 영적 대각성을 통해서 한국교회 대부흥이 일어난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대부흥, 보통 이제 평양을 중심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원산도 중요합니다만은 평양이 워낙 큰 도시니까 평양 대부흥, 평양 대부흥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성도들의 각성과 회개, 또 중생, 거룩한 삶을 실천하려는 그런 여러 가지 실제적인 실천적인 움직임, 그런 믿음의 선배들이 아주 우후죽순처럼 일어난 그 시기인데, 이 선조들 때문에, 믿음의 선조들 때문에 자기 자신이 갱신될 뿐만 아니라 가문이 완전히 새로워지고 당시에는 잊지 말아야 될 오늘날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사회적 악습들이 건절되는 놀라운 일들이 그 시기에 아주 집중력 있게 일어납니다. 역사적 기록을 보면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이기 전에는 전혀 죄의식 없이 당연하게 행하던 당시 봉건사회의 여러 가지 악습들, 조혼이라든지 축첩이라든지 노비제도라든지 또 술, 담배와 같은 그런 일들을 구체적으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은혜 받고 내려놓기를 시작합니다. 찰스 알린 클라크 선교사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1907년 당시에 충남 홍성 한다리 교회에서 일어난 그 일을 미국의 선교 보고서를 보내면서 기록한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다리 교회 지도자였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에게 첩이 하나 있어 10년 동안 데리고 살면서 아이까지 한 명 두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죄를 깨닫고 난 이후에 첩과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얘기가 여기까지만 기록되어 있으면 그냥 아 그랬구나 그 정도인데, 그 다음 얘기가 너무 은혜스러워요. 그는 헤어진 첩을 서울로 보내서 간호사 공부를 시키기로 했답니다. 그렇게 내용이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그 얘기를 더 드리고 싶지만 아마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당시로서는 있을 수 없는 희한한 일이 복음을 받아들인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짐작컨대 과감하게 축첩을 폐지하고 당시의 주된 흐름과는 다른 새로운 삶의 방향을 선택한 이 믿음의 선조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조랑과 핍박을 받았을 것입니다. 엄청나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일까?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집단 구타당하는 것은 일수이고요. 기록을 보면 집안에 우물이 있었는데 그 우물을 문중 사람들이 다 와서 막아버렸답니다. 죽으란 얘기죠. 죽으란 얘기죠. 돌팔매질 당하는 건 예사이고 100일 동안 밖에 나오지 못하도록 대문을 지켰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에는 그런 일 당한 사람들, 또 집에 불을 놓는 그런 일들도 당하기도 하고. 그러나 복음을 삶의 원리로 받아들이고 복음의 요청대로 행한 그 사람 때문에 한 가정과 가문이 새롭게 태어나고 축복의 통로로 쓸 수 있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 역사는 우리에게 증명을 합니다. 이외에도 믿지 않는 가족들 하나님 사랑으로 인내하면서 대하는 과정 속에 온 가정이 예수 믿고 세상을 축복하는 가정이 된 신뢰들, 계속해서 한국 기독교 아름다운 미담의 역사는 계속되는 것을 봅니다. 이 자리에도 놀라운 간증을 하실 수 있는 분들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혹시 불신 가정에서 홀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성도들 이 자리에 계십니까? 지금은 다른 가족들이 우리의 신앙세계를 이해하지 못해서 핍박받을 수도 있고 왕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왕따가 될 결심을 하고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해나가면 마침내 온 가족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그 가정의 주인 되셔서 같은 믿음 안에서 더욱 깊고 강한 유대감 가지고 세상 어느 가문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차원이 다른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세상을 축복하는 가정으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끝까지 인내합시다. 주님, 나의 눈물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나의 눈물을 주님의 병에 담아 주옵소서. 눈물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 귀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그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 얻는 교훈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들 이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사는 성도들을 자신의 가족으로 입적을 시켜주십니다.
자신의 가족으로 받아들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 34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맥락상으로 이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둘러 앉은 자들. 아무나 가리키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면서 말씀하셨다. 지금 예수님 앞에 둘러앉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 누구일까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셔서 예수님의 영적인 가족이 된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렇게 넓지 않은 한 유대인의 집에 모여있는 사람들입니다. 우선 12제자가 있었을 것이고 또 갈릴리 사람들 몇 사람이 더 있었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아는 대로 이 12제자들 세상적으로 그렇게 유력한 사람들 아니었습니다. 갈릴리 역시 당대의 변방지역입니다. 예루살렘과는 차원이 다른 변방지역입니다. 한마디로 시골뜨기들, 촌사람들이 둘러앉아 있는 겁니다. 그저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한 것 때문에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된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 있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마음먹은 새로운 인생의 목표가 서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께서 더 사랑하고 귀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 새로운 피부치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 주일 2부 예배를 사모하면서 이 자리에 다 나오신 줄로 압니다. 예배를 사모하며 나올 때 여러분 어떤 정체성을 확인하고 이 자리를 향해 기쁨으로 나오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쁨이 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가 교회를 가야 되는데 왜 교회를 가야 되지? 왜 내가 서현 예배당으로 가야 되지? 그 예배의 자리에 내가 왜 앉아야 되지? 그래, 맞아. 내가 예수님의 가족이지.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를 합니다. 마음이 우리가 들뜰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흥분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 내가 예수님의 가족이지. 예배의 현장에 내가 앉았을 때에 너 잘 왔다, 너 잘 왔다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 들으러 내가 지금 교회를 가는 거지. 예배당 가는 거지. 그 예배당 자리, 그 자리 내가 없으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 어디 갔니? 그렇게 물으실 거니까 나 그 자리에 가서 하나님 뵈야지, 내 아버지 배워야지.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매일 주일이, 매일 예배의 현장이 공적 예배와 기도의 자리가 여러분들 그렇게 사모하는 자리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표가 뭔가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뜻을 발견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목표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예수님의 가족, 예수님의 피부치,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의 로얄 패밀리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묵상해 보십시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거, 그것만큼 신나고 황홀한 일이 있을까요? 긴 시간 계약직으로 굉장히 실력이 좋은 자매인데 여러 직장을 옮겨 다니던 자매가 드디어 자기가 원하고 바라던 직장의 정규직으로 취업이 되었습니다. 신이 났어요. 저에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글자가 진짜 살아있더라고요. 목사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들어가고 싶었던 회사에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문자가 왔어요. 근데 그 자매의 문자를 보는 순간에 제 마음에 확 들어왔던 단어가 뭐냐 하면 가족이란 단어였습니다. 가족. 원하던 직장의 한 가족이 되었다. 그것만으로도 글자 자체가 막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원하던 직장에 들어가서 한 가족이 됐다는 것만으로도 저렇게 기뻐하는데, 전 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야, 이 목사, 너 예수님의 한 가족이 된 것으로 신나하고 흥분하고 정말 기뻐해? 그 질문이 저에게 스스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한번 그럼 따라 하십시오. 예수님의 가족이다. 확신이 없으시군요. 다시, 우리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가족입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된 세상 속에서 정말 세상 사는 것이 녹록하지가 않죠. 비록 우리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절대로 그런데 잊지 말아야 될 건 무엇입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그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나는 예수님의 가족이다. 예수님의 가족이다. 예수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깊이 있고 끈끈한 유대관계를 가지고 있는 내가 어떻게 될까 봐 항상 노심초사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가족이다. 예수님의 가족이다. 사는 것이 힘들면 힘들수록, 직장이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원치 않게 병석에 누워있으면 누워있는 그 상태 속에서도 기억해야 될 것, 진로가 막히면 막힐수록, 사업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인간관계가 틀려지면 뒤틀어질수록, 일이 안 풀리면 안 풀릴수록 우리 안에 어떤 자존감이 되살아나야 됩니까? 나는 예수님의 가족이다. 나는 예수님의 가족이다. 가족이 어떤 관계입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할 수밖에 없고 평생 서로 책임지고 섬길 수밖에 없는, 때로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대신 내어주는 그 관계가 가족 관계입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그런 관계라는 거죠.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주님 달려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현장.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그렇지, 나는 저기에 달리셔서 모든 보혈을 쏟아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가족이지. 예수님의 가족이지.
온 세상이 다 무너져도 나는 예수님의 가족이란 이 사실이 나로 하여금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만들고 하루를 살아도 충만한 기쁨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근거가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나의 가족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주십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걷자. 우리 가족 아니니? 우리 함께 하고 있지? 너 힘들면 내가 대신 업고 가마. 눈물 나고 콧물 나는 일이 있으면 내가 대신 닦아줄게. 우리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 함께 걷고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좀 바꿔 가보자. 그래서 이 땅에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 가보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누구입니까? 대답해 보세요. 우리가 누구입니까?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대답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구입니까? 기도합시다.